불닭볶음면 이제 먹어보도록 할게요. 오씨, 뭐 이리 면이 굳혀있냐 이거. 콩나무 마냥. 좆됐다. 개 좆됐다. 진짜 좆됐다. 씨발. 좆됐다. 네, 이거 신우님 생방입니다. 우리 추천절차 씨랑 팬크러니의 라오랑 땡땡 좀 부탁드리고요. 아, 좆됐다. 저 입술 많이 빨개졌나요? 와, 좆되네. 개빨개졌네, 입술. 와, 이거 장난 아닌데. 아, 좆됐네. 침이 끓고 있어요, 지금. 우리 CH님도 우리 팬가입 감사드립니다. 예, 잠시만요. 퀵뷰 드릴게요. 예. 퀵뷰를 드리겠습니다. 붙여넣기. 네, 선물 완료됐고요. 킹님도 5개 감사드립니다. 예, 일단 여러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좀 부탁드리고요. 매일 밤 생방송 10시니까 좀 부탁드릴게요. 예, 한번 확인해보세요. 매운 거 먹을 때 중간에 물 같은 거 마시면 입 식었다 다시 뜨거운 거 들어가서, 아, 진짜요? 아니야, 그래도 나 먹을 수 있어요. 아직까지 괜찮아. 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 킥뷰 나중에 몰아서 주는 거 어때요, 라오 형? 그럴까요? 네, 그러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우리 팬가입 한 개 킥뷰고요. 그리고 나 말 꼬인다. 좆됐다. 스티커 한 개, 서포터 가입은 10개 이상부터 킥뷰를 드리고, 그리고 초콜릿은 변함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추천 즐겨찾기랑 팬닉 라오랑 땡땡 그리고 생방송 10시입니다. 예. 2개 정도는 저 이거 불닭 2개예요. 많이 변했다니 뭔 소리야? 오늘 학교 가요? 네, 다 학교 가죠. 배고프면 밥 드세요, 치즈불닭님. 볼륨 매직 하셨나요? 이거 고데기 나온 건데 지금 고데기 다 풀린 거예요, 지금. 먹고 울지 마요. 괜찮아요. 퀵뷰 좀 줘. 야, 그러면 팬가입을 해, 임마. 응? 우리 여러분들 팬크러니님도 자유인데 팬닉 라오랑 땡땡 좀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추천 즐겨찾기랑 팬닉 라오랑 땡땡 부탁해. 좀 해주세요. 우리 코케랑 우리 도희처럼 우리 유울님처럼 좀 해주시면은 저희 방송 생방송 10시 때 그럼 저랑 좀 친하게 지낼 수 있거든요. 예, 생방 10시 때 좀 자주 오고요. 저는 그니까 밤에 뭐 먹으면 소화 잘 돼요. 예, 저희 집안이 좀 뭐랄까 얼굴이 좀 라면이나 그런 거 먹어도 얼굴이 안 붓고 여드름도 안 나기 때문에.
그러니까 대신에 하자점이 있으면은 저희 가족은 좀 탈모가 있어요. 탈모. <laughs> 탈모가 있어가지고, 예. 여드름이나 피부 좋은 거는 좋거든요. 근데 탈모 때문에 <laughs> 좀 그래요. 많이 그래, 많이. 두 개 먹으면 배가 불러요. 저가 좀 배가 좀 작은 편이라서. 불닭님 팬디 고맙습니다. 예, 풀지 마시고요. 안 풀 수 있으신 분들만 좀 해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생방송 10시니까 좀 많이 오시고, 저는 그냥 진짜로 저희 BJ들이 진짜 좀 뭐랄까, 저희 같은 좀 아직 그렇게 좀 탑 BJ 아닌 분들은, 솔직히 탑 BJ 분들은 피곤해서 방송하는 거고, 진짜 이렇게 많은 시청자들이 있으면은 방송을 계속하고 싶어요. 이렇게 계속 유지만 된다면은 진짜 밤까지 셀 수 있을 것 같아. 예, 불닭님 감사드립니다. 팬디 계속 그렇게 유지해 주시고요. 저 모델 아니에요. 예, 진짜 죄송하지만 모델 아닙니다. 즐겨찾기 추천 좀 눌러주시고 생방송 10시니까 팬딕 좀 많이 해주세요. 부탁드릴게요. 나도 피부 좋은데 탈모임. 아, 진짜요? 저도 탈모라서 붙임머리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예전에 붙임머리 했었는데 지금도 뭐 다시 하려고요. 붙임머리. 예. 우리 키잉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형 정도는 탑 BJ죠. 아니야, 난 탑 BJ 아니지. 저는 이제 <laughs> 퇴물이에요. 저도 예전에 막 1000명, 3000명 그때 그렇게 들어올 시절이 있었는데 이제 망해버려가지고. 예. 저 키 작아요. 키가 굉장히 작아요. 171이에요. 1. 아직 우리가 있어. 그래서 좋다는 거야. 그죠. 패망이죠. <laughs> 완전 패망이죠. 고데기 추천해주시고 고데기 하는 순서 좀. 저는 그냥 고데기 그냥 집에 있는 그 막 여성분들이 쓰는 거는 거의 다 딱 이렇게 딱 팽팽한 거 이렇게 딱 그냥 일자로 돼 있는 건데, 저희 집은 좀 뭐랄까 좀 둥그런 거거든요. 예, 저는 그걸로 쓰는데 펌 넣으려고. 예, 재현이 어서 오고 새벽에 안 자네. 잘생기면 된 거지. 감사합니다. 코가 제일 부럽다. 고맙습니다. 저는 그니까 고데기를 이렇게 말아요. 이렇게. 좀 뭐랄까 볼륨을 넣는다는 식으로 볼륨 매직 할 때 그렇게 넣습니다. 예. 코대가 제일 부러워. 감사드리고요. 자이언트 짱 맛있어요. 아, 진짜요? 한 번도 못 먹어봐가지고 고1이 그 정도면 평균이지. 감사드립니다. 여친 있어요. 네, 여자친구는 있습니다. 예. 저는 근데 여러분들이 좀 뭐랄까, 제가 여자친구가 있어도 그냥, 그냥 뭐랄까, 좀 여러분들이 그냥 친한 형, 친한 동생, 친한 친구, 그냥 이렇게 생각해 주시고 방송을 봐주셨으면 감사드릴게요. 팬클럽 닉네임 좀 맞춰주시고요. 예. 저는 좀 가족 같은 방송을 하고 싶거든요. 예. 그래서 저희 방이 좀 원래 좀 지금 시간에는 뭐 없지만 팬닉이 많은데 여러분들도 좀 해주셨으면 감사드릴게요. 학교 가야 되는데 안 피곤해요? 네, 별로 안 피곤해요. 저 아까 낮에 좀 자가지고, 앞머리만 하시는 건가? 오, 미안해요. <laughs> 네, 앞머리만 해요.
그러니까 앞머리만 하는데, 뭐라 해야 되지? 오, 매워. 뒷머리는 제가 만질 수가 없어. 나도 아직 그렇게 고데기를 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뒷머리까지는 제가 못 만지겠어요. 진짜 귀여워. 혼자서 말 진짜 잘하신다. 고맙습니다. 솔직히 BJ 중에서 이렇게 저보다 채팅방 잘 읽어주는 사람 없을 거 아니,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추천 절차 좀 부탁드릴게요, 님들. 생방송 여실 때 많이 오고. 엽떡 먹방은 진짜 못하겠어요. 지혜님 죄송한데 그건 진짜 안 돼요. 아, 저 왁스는 안 발라요. 머리빨이라서 <laughs> 왁스는 못 바르겠어요. 불껐다 빨리 먹어요. 매콤 배트. 아니 근데 이걸 늦게 먹어야 여러분들의 채팅을 빨리 읽어드릴 수 있죠. 채팅방 잘 읽어줘요. 지금 진짜 잘 읽어주고 있어. 라오야, 니 담입인데 여기서 못하네? 뭐라는겨. 얼굴 고친 데 있나요? 아니요, 얼굴 고쳤으면 잘생겼겠죠. 지금 왁구가 상판 이런데. 저 읽어주세요. 읽어드렸죠. <laughs> 보라돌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즐겨찾기도 눌러주시고요. 안 불어요. 걱정하지 마요. 이게 뭐가 뿐 거예요. 봐봐. 하나도 안 불었어. 걱정하지 마요, 님들. 예? 절대로 걱정하지 마세요. 절대 안 뿝니다. 예. 라오형 담임쌤 닉네임 쩌시네요. 아, 저거 저희 담임쌤 아니에요. 저희 담임쌤은 좀 시크하신 분이에요. 보라돌이님 즐겨찾기 감사합니다. 치즈 안 넣었어요. 왁구가 무엇이요? 얼굴이란 뜻이에요. 치즈 안 넣었고요. 천천히 먹는다더니 안 먹어. 아, 천천히 먹고 있습니다, 지금. 야, 이렇게 채팅이 빨라지면은 안 돼. 먹방님 반갑고요. 난 왜 안 읽어주냐? 좀 재밌는, 좀 문신 안 하냐? 문신 안 합니다. 저 담배 안 펴요. 면 끊을 때 굉장히 섹시하네요. 고맙습니다. 봉지께 더 맵다고? 머리빨이라도 성형한 것 같네. 진짜 안 했어요. 근데 진짜로 거짓말 없이. 콘돔향 딸기. 야, 매니저분들 저 새끼 좀 강퇴시켜주세요. 저희 어그로 끌려 한다. 예성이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묘하게 비슷한데 우리 한영님 감사드리고요. 여름에 헤나 할 생각 없어요. 저는 문신이나 그런 걸 제 몸에 새기기 싫어요. 예. 주위에서 좀 안 좋게 볼 것 같아. 나는 근데 그런 게 문신이라는 게 진짜 나는 사람들 그거 예술이라 생각하거든요. 근데 우리나라에선 자유분방하지 않으니까 그게 안 되니까. 근데 콧대 저 매부리 코예요. 네, 4007님 생방입니다. 저도 자기만의 개성이라 생각해. 틀어놓고 한 20마디는 하고 먹네. <laughs> 그래요?
라오님 학생증 클래스 좀 보여주세요. 안 돼요. 코 필러 맞으면 돼요. 아, 진짜요? 근데 필러는 빠르게 없어지지 않냐? 그래서 저는 필러는 좀 그런데. 예, 우리 여러분들 추천 한 개만 더 눌러주시면 200개인데 추천 한 개만 더 부탁드릴게요. 모바일 분들 터치하시고 오른쪽 상단 위에 따봉 버튼 또 한번 터치하시고 왼쪽 하단에 책갈피 모양 깃발 모양 체크돼 있게 눌러주시고요. 팬클로니네 라오랑 땡땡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왜 이렇게 늦게 먹방해요? 늦게 배고파가지고. 고등학생 중에 문신한 사람 있어요. 네, 제 친구들 중에서 많아요. 많아요. 학교에서 인기 없어요. 제가 방송에서랑 좀 다르게 성격이 좀 싸가지가 없거든요. 저는 괜찮게 생겼는데 콧대가, 아, 자기가 자신 보고 괜찮다 생겼다 하시는 분들도 있구나. 라온님 미용실 가서 뭐라 하시나요? 저요? 미용실 가서요? 그냥 바가지로 잘라달라는데. 버섯머리? 아니면 고개 고맙다. 혼자 안 살아요. 혼자 살았었는데 진짜 후회했어요. 반 넘으면 싱겁잖아요. 뭔 소리죠? 네, 많이 매워요. 참고 있어요. 지금 땀도 흐르고 있어. 땀 흘려가지고 지금 머리 막 내려오잖아요, 지금. 학교에서는 성격이 어떤데요? 제가 학교에서는 그냥 친구들 인사하는 것까지 다 씹어가지고 친구들이 절 싫어해요. 네. 양아치 아닙니다. 혼자 살면 뭐가 힘드냐고? 일단은 제가 그때 중2 때 고시원에서 살았었거든. 중학교 2학년 때 고시원에 살았었는데 무슨 좀 안 좋은 사정으로 좀 살았었는데요. 그러니까 진짜 후회, 진짜 어린 나이에 살았으니까 진짜 많이 후회한 게 일단 진짜 혼자 살면 돈이 굉장히 많이 필요해요. 돈. 그리고 일단 그때는 제가 좀 집이 지금처럼 자유분방하지 않아서 그때 진짜 굉장히 구속돼 있었거든요. 제가 소연님 안녕하세요. 가출 아닙니다. 절대로 가출 아닙니다. 엄마가 맨날 밥 해주러 왔었어요. 예. 근데 거기 밥이 아니구나. 반찬 가지러 왔구나. 고시원에서는 밥을 거기서 해주거든. 반찬 없이 김치만 주거든요. 그리고 일단 돈이 진짜 굉장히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진짜 제가 고시원에서 진짜 뭐 침대 이렇게 시트 들고 500원 찾아서 좋아하고 육개장 먹은 기억이 나는데, 진짜 혼자 여러분들이 지금 중학생이시거나 고등학생이시면은 혼자 사는 거 추천 안 할게요. 뭐 자기가 뭐 어느 정도의 막 돈을 막 번다 이러시면은 뭐 살아도 되는 거 허락하겠는데, 진짜로 뭐 아무 일 안 하고 혼자 산다면은, 예, 그건 진짜 좀 아닌 것 같아요. 예, 진짜 비추합니다, 그거는. 돈 많이 들지, 많이 들죠. 사정 이야기는 좀 그래. 네, 98년생, 17살이에요.
집 하나 있으면 혼자 살고 싶다. 아, 집 하나 있으면 뭐 나도 뭐 그거 월세값이랑 뭐 물값이랑 그런 거 안 낼 수 있다면 나도 혼자 살 수는 있다. 그러면 혼자 산다. 진짜로 풀만 뜯어먹고 살 수 있어. 드락슬러님 반갑습니다. 어머머머, 거꾸로 했네. 라면이 안 줄고 더 늘어나는 것 같은데? <laughs> 예, 그런 것 같아요. 좀 불고 있어가지고 지금. 17살인데 혼자 살아요. 아니, 제가 혼자 살았던 건 방금 중2 때를 이야기했던 거예요. 중학교 2학년 때 고시원에서 살았었거든요, 제가. 우리 200분 넘게 보시는데 우리 모바일 분들 터치하시고 오른쪽 상단 위에 따봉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또 한 번 터치하시고 왼쪽 하단에 책갈피 모양, 깃발 모양 체크되어 있게 해주시고, 저희 방송은 매일 밤 생방송 10시니까 팬클러님의 라오랑 땡땡 좀 부탁드립니다. 아, 신영시장이 그랬어요? 라면 떡 안 쪘어요, 진짜로요. 예. 입술이 불닭보다 빨개요. 매워서 그래요. 얼굴은 계란형인가? 모르겠어요, 저도. 여린 것 같다고요? 아닙니다. 이거 먹으면 방종? 이거 먹고 토크 방송할 건데 좀 같이 좀 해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여러분들. 입술이 참 좋네요. 우리 유울님 감사드리고요. 아, 그래? 내 입술 지금 얼마나 빨간데? 시연님 안녕. 주량이 얼마나 되냐고? 그니까 저는 술을 못 마셔요. 저희 집안이 술을 못 받아가지고 저도 술을 아예 못 마셔요. 저희 아버지는 지금 현재 돌아가셨긴 했는데, 새아빠가 있는데 저희 돌아가신 아버지가 술을 진짜 못했어요. 그러니까 한 잔 먹으면 진짜 바로 누워서 잤어요. 네, 저도 예전에 친구들이랑 먹다가, 네, 그런 적 있고. 무원고 다니세요? 네, 무원고 다닙니다. 컵에 있는 라오님 사진 보여주세요. 아, 이거 팬들이 만들어준 거예요. 엽사예요, 엽사. 네, 진짜예요. 진짜 저는 술 정말 못 마셔요. 자, 술을 마시면은 안 돼요. <laughs> 그래서 엄마도 마시지 말래요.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좀 부탁드릴게요. 반지 파셨어요? 아니요, 반지 아직도 있죠. 뚱이 안녕. 얘들아, 좀 일찍 좀 와. 생방송 10시에 좀 맞춰서 봐주면 안 되겠니? 어머머머머머머, 어머 바탈. 힘내라, 멋있다. 고맙습니다, 아메리카님. 무원고가 일산 행신동 쪽에 있어. 사이는 예전에는 좀 새아버지랑은 사이가 좀 티격태격했는데 이제는 뭐 좀 많이 친해요. 많이 좋아요. 축구 잘하게 생겼어요. 저 이제 운동 같은 거 못해요. 폐 많이 아파가지고. 무원고 가도 돼요? 예, 올 수 있으면 와도 되죠. 라면 맛없죠. 네, 솔직히. 드락슬러님 감사합니다.
네, 킹님도 와도 돼요. 덥냐고요? 많이 더워요. 지금 땀 때문에 머리가 지금 많이 내려오고 있거든. 이거 먹고 있느라. <laughs> 모르겠어요. 저 저번에 저 뭐 병 있다고 해가지고 병원 갔었는데. 추천 2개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우리 즐겨찾기 좀 많이 해주시고요. 생방송 10시니까 생방송 10시 때 맞춰서 들어오시고, 팬가입 하나, 스티커 10개 이상 이면은 킥뷰를 드리고요. 팬클럽 닉네임은 자유니까 라오랑 땡땡으로 맞춰주시고 생방송 10시 때 항상 재밌는 수다를 떱시다. 저는 그리고 먹방 BJ가 아니라 남캠 BJ고요. 위에 마인드 PC 컴퓨터 사실 분들 있으면은 좀 사주세요. 일단 새아버지를 만나면은 말이지, 일단 눈빛으로 기선제압을 하고 어깨를 툭 치고 방문을 쾅 닫으면 끝. 뭐래요? 아니죠, 그거는. 방송한 지 1년 넘었습니다. 뭐 담배예요. <laughs> 17살인데 담배 아닙니다. 네, 팬클럽 가입 한 개면 킥뷰 드려요. 오, 장난 아니다 진짜 이거. 맞박 깠으면 좋겠다고? 안 돼요, 못생겨져요. 상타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혁이호님 우리 별풍선 한 개로 팬가입 감사드리고요. 예, 혁이호님 제가 이따가 이거 다 먹고, 예, 이따 이거 다 먹고 킥뷰 드릴게요. 제가 다 먹으면은 꼭 킥뷰 달라고 해주세요. 오케이? 뭐야, 이불추님은 뭐 방금 뭐지? 방금 팬가입 하셨나요? 네, 남녀 합반입니다. 불닭이랑 치즈 섞어서 먹으면 맛있다고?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예, 많이 아닌 것 같아. 난 그렇게 못할 것 같아요. 추천 고맙습니다. 즐겨찾기 좀 해주시고요. 마인드 PC 여기 회원가입하시고 이벤트 게시판에 bj라고 추천해서 왔어요. 좀 써주시고요. 여기에 웹캠이랑 그런 거 많거든. 예, 저 방송국 메인 들어오시면은 있는데 거기로 들어가셔서 좀 해주시고요. 뭐 아니면 네이버에 마인드 PC 쳐도 됩니다. 군대 가면 먹게 될걸? 안 먹어요. 혜성아 사랑해 한 번만 말해주세요. 혜성아 사랑한다. 됐죠? 아, 그러네요. 네, 이불치님 지금 이따가 제가 이거 다 먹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키보드가 좀 멀리 있어가지고. 예. 준영님 그런 말 하시면 안 돼요. 예, 알겠습니다. 쥐 잡아 먹었어요? 쥐를 왜 잡아 먹어요? <laughs> 이상하신 분이네. 쥐를 왜 잡아 먹어요? 인터넷에 개념 없는 중딩 BJ로 떴던데 맞나요? 저 고딩 BJ입니다. 이 씨발놈아. 알겠습니까? 응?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laughs> 고등학생인데. 그건 뚜셔 아니에요? 뚜셔? 친구들은 거의 다 불닭 느끼하다던데 오빠는 어때요? 저는 느끼하기보단 매워 뒤질 것 같아요. <laughs> 우리, 응. 색수 어서와. 학교에서 맨날 졸죠. <laughs> 네, 많이 졸아요. 졸리죠, 당연히. 저도 이렇게 늦게까지 하는데. 예, 거의 다 먹어가네요, 이제. 왜 집에서 그렇게 입고 있어요? 이거 저 밖에 나갔다가 바로 들어와서 방송을 한 거거든. 매운 거 잘 못 먹죠. 네, 많이 못 먹어요. 자, 매운 거를 먹으면은 이게 조명 때문에 지금 제 얼굴이 하얘 보이는 거지. 지금 잠깐만요. 지금 땀도 많이 흐르고 있고 이게 조명이 저희 집이 좀 조명을 4개로 하는데 좀 제가 많이 덥거든요. 지금 내가 이렇게 거울로 보면은 내 얼굴이 좀 많이 빨갈 거예요. 기다려봐. 어떻게 보여줘야 되지? 어떻게 보여줘야 되지 이거를? 진짜 어떻게 보여줘야 되지? 이게 많이 빨갛단 말이야. 이게 거울로 보면은 진짜 많이 빨개요. 진짜 심각하거든요. <laughs> 예. 나도 정말 신기해. 똑같다고? 아니야, 이거 진짜 많이 빨개요. 예. 거울로 보면 진짜 많이 빨개. 네, 일단 여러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좀 부탁드릴게요. 매일밤 생방송 10시고요. 뒤로 도시고 거울에 비치면 되죠. 아, 그런 방법에 이미 저기다 갖다 놨어요. 술 못 마신다니까? 네, 인문계예요. 저 실업계 가려고 했는데, 아, 우리 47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제가 이따 퀵뷰 드릴게요. 예. 내가 원래 실업계를 가려고 했는데, 담임이란, 예전에 중학교 담임이 공문을 안 보내줘가지고, <laughs> 실업계를 결국엔 못 갔어. 추천 2개만 부탁드릴게요. 260개 됐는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라오랑 내 남친이랑 닮았다는 소리 엄청 많이 듣던데 정말 닮았네요. 시크걸님 좋은 뜻인가요? 무언고 재밌냐 아가야? 존나 재미없어요. 아우, 요즘에 친구들도 학교 다 안 나와가지고 재미없어요. 인문계 아닌가요? 인문계 맞죠? 우리 시크걸님 감사합니다. 코 밑에 불났다고. 저 비염도 있어서 그래. 10표 7일치요. 유기님 오랜만이세요? 오랜만에 오지 말고 맨날 자주 좀 오세요. 생방송 10시인데 나 지금까지 열심히 하고 있는 거 봤어요? 못 봤지? 로미님 감사합니다. 매움 많이 매워요. 내 남친도 비염 있는데 내 저 방금까지 너무 심했었어요. 그래가지고 죽을 뻔했어. 약국 갔다 왔어. 매니저 자냐? 야르세크님 기억하냐고요? 네, 기억하죠. 예, 항상 낯익은 <laughs> 그런 닉네임인데. 공부는 잘하냐고? 저 공부는 솔직히 말할게요. 존나 못합니다. 자, 고양시에서 제가 아마 제일 내신 낮았을걸요? 85점? 내신이 85점이었던가? 네, 복국님 안녕하세요. 5월 그쵸? <laughs> 그러면 생방 10시 때 좀 자주 와요. 팬딕 좀 맞추고. 팬딕 자유니까 좀 맞춰주세요, 님들. 배고빵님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즐겨찾기 추천 그리고 잊지 마시고요. 팬클러님의 라오랑 땡땡 맞추실 수 있으신 분들 좀 맞춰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경섭님, 뭔 소리죠 그거는?
네, 85점이요. 그래서 선생님들도 놀라고 고양시에서 제일 낮았대요. 아, 야, 돌아가실 것 같아요. 이거 너무 맵다. 연합고사요? 연합고사 저런 거 모르는데? 그런 거 본 적이 없어요. 매니저 다 자는 것 같다고? 그래, 우리 윤희년 내일 보자. 그러면 우리 나연이가 매니저 좀, 1위 매니저 좀 해주라. 자, 됐다. 라오짱님, 닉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비염님도 닉변 감사하고요. 절대로 풀지 않으셨으면 감사드릴게요. 예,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예, 닉변 해주신 분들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팬닉 안 해주신 분들 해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저희 방송 생방송 10시니까 자주 오세요. 라오짱님이랑 그 비염님 즐겨찾기 꼭 누르고요. 터치하시고 왼쪽 하단에 책갈피 모양 체크돼 있게 누르시면 돼요. 추천은 오른쪽 상단 위에 따봉 버튼 누르시면 되고. 아, 감사합니다. 아, 우리 시크님 팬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풀지 마시고 생방 10시니까 자주 오시고요. 저 원하는 키 180 넘었으면 좋겠어요, 사실은. 예, 근데 키가 안 커. 내가 중학교 때까지는 진짜 많이 컸거든요. 저 옷은 커서 뭐 해먹고 살까요, 우리? 그러게요. 우리 이불치님 저랑 만나서 같이 껌팔이나 하실까요? 또주님 어서 오시고요. 아보키 토모나리 아니면은 그런 데서 사요. 인터넷 쇼핑몰. 라오님 야자 안 하고요. 저 꿈이요? 저 아직 저는 꿈이라면 전 좀 뭐랄까 현재로선 베스트 BJ거든요. 근데 나중 돼서는 좀 음악으로 성공하고 싶어요. 제가 지금 보컬 좀 살짝 배우고, 아, 야, 이물질 나간다. 기타랑 피아노랑 드럼 칠 줄 알거든요. 즐겨찾기 누르면 뭐 돼요? 그러니까 제가 생방을 키면은 즐겨찾기 누르는 상태잖아요. 그쵸? 생방을 키면은 알림이 가요. BJ 라오님이 생방을 키셨습니다 하면서. 생긴 거는 키 커 보이지. 아, <laughs> 노래 여기선 안 되죠. 노래방에선 할 수 있어요. 노래방은 좀 잘 되더라고. 여기선 안 되고. 여기는 에코가 없어서 안 돼. 전 에코빨이에요. 아, 저 피아노는 귀초만 쳐요. 귀초만. 이지선님 감사합니다. 구렛나루요. 이거 머리가 좀 아줌마가 이상하게 잘라놨어. 우리 여러분들 추천 한 개만 더 부탁드릴게요. 즐겨찾기도 좀 누르실 수 있는 사람들 눌러주시고.